어, 추워라. 날씨는 맑네. 어. 어, 안녕하십니까. 테리로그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과테말라에 온 이유가 어, 과테말라가 커피로 사실 유명하잖아요. 과테말라 안티구아 뭐 이런 품종들. 그래서 그런 걸 재배하는 농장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 근데 솔직히 어디서 뭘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를 잘 몰라서 어, 일단은 그 근처 도시까지는 가볼 거고, 그 도시에서 뭐 어떻게 뭐 물어 물어 한번 찾아가 볼 생각입니다. 솔직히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럼 함께 가보시죠. Huehuetenango? 아, muchas gracias. 저, 저쪽에서 타라고? Perdón? Hue, Huehuetenango? 어. 아, Huehuetenango. 아, sí. Aquí? Sí. Huehuetenango. 어우. 어, 아야. 일단 버스를 탔는데 Huehuetenango까지 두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빨리 가야 되는데. 사람 겁나 많네. 어우, 버스 너무 사람 많다. 그리고 과테말라는 뭐 동네마다 이런 미국식 몰 같은 게 엄청 많네요. 그래서 일단은 밥 먹을 데가 없어서 어, 밥 가볍게 먹고 커피를 찾아서 나가서 보려고 합니다. 아, 어, 과테말라에서 유명한 치킨 프랜차이즈예요. 케이에프씨를 넘어섰다고 했나? 케이에프씨가 이 프랜차이즈 때문에 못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Salsa picante. 치킨은 케이에프씨랑 크게 다를 거 없는 것 같은데? 어, 이 소스가 맛있네. 밥도 먹었으니까 다시 커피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 저 뒤로 산이 보이는데 약간 산 속에 둘러싸인 도시 같네요. 여기 해발고도가 약 천팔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커피 찾아가는 길이 생각보다 힘드네. 뭐야, 완전 시골길이네. 어, 일로 가면은 커피 유기농으로 재배하는 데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가고 있어요. 어. 네, 여기가 커피를 생산하는 운명 공동체가 있다고 해서, 운명 공동체? 뭐 하여튼 그런 공동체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뭐 그냥 공장 같냐? 어? Hola?
아, 어우 더워라. 아저씨가 소개시켜준다고 하네요. 아, 여기야? 아,
Ahorita voy a ver, permítame un momento.
오케이. 되게 착하네. 사실 이렇게 너무 무작정 찾아오면 아, 안 된다고 할 수도 있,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저 그냥 잠깐 기다리라고 하네요. 어, 여기구나. 아, 이게 로스팅 기계구나. 음, Huehuetenango.
Ujú.
이거는 그라운드네? 원. 음. 전부 다 수출됩니까?
¿Se exportan todos?
아, 과테말라에서는 맛볼 수가 없군요.
No se puede probar en Guatemala.
Solo en Guatemala, pero Guate, Huehue no.
음, 음, 왜, 왜, no?
En Huehue no hay, Huehue no hay cafetería.
아, <laughs> 아, sí, sí, 아, 오케이. 아, muchas gracias. 아, 저는 후에후에테낭고에 오면은 오리지널 커피를 마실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Pensé que podría tomar café original cuando vine a Huehuetenango.
<laughs> 아, 없구나. Adiós, hasta luego. Adiós, adiós. 아, 여기서 못 먹는구나. 아씨, 너무 너무 무작정 왔는데? 아, 그냥 무작정 찾아왔는데 전 저는 사실 이런 어, 커피 원산지 오면 커피를 다 무조건 먹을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맛있는 커피를. 근데 지금 제가 가, 제가 있는 도시가 후에후에테낭고인데 후에후에테낭고에는 과테말라 커피가 없다고 합니다. 왜냐면 대부분 다 이미 수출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과테말라 시티를 가거나 뭐 아니면 안티구아 같은 관광지를 가거나 해서 먹을 수 있지만 후에후에테낭고 같은 원산지에서는 없다고 해요. 약간 헛걸음했네? 하, 커피 찾기 힘드네. 일단은 여기가 안 되면은 요 앞에 또 커피숍이 하나 있길래 커피숍을 가서 한번 먹어보고 또 찾아봐야죠. <clears throat> 그래도 café americano ice?
¿Será de máquina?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프라푸치노가 나왔네. 여기는 여기도 아이스를 안 먹긴 안 먹나 보다.
Huehuetenango라는 마을에서 커피, 제대로 커피를 하는 곳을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특히 뭐 아메리카노든 아니면 드립커피든 간에 좀 더 찾아봐야겠다. 아, 일단은 무작정 뭐가 됐든 간에 센터로 한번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센터로 나가면은 뭐 해결 방법이 있겠죠? 일단은 센터에 도착했는데 커피를 파는 데가 없네. 그러면 지도 따라서 그냥 카페를 검색해서 어, 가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 동네가 살짝 위험해 보이는데? 약간 불안하네. 어, 일단 그래도 낮이니까 사람 많은 데만 다니면은 괜찮을 거야. 아, 구글 지도상 여기 어딘가에 카페가 있는데 못 찾겠네. 여기인가? 아, 여기구나. 어, 커피하우스. 여기네, 여기. 커피하우스. 여기 유명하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Hola, café? 아니, 구글 지도상을 보고 뭐 드립 커피를 해주는 사진이 있길래 왔는데 오늘 안 된다고 하네. 그래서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 먼저 시켰어요. 원두도 뭔지 모르고 일단 시켜봐야지 뭐. 진짜 무대뽀로 부딪히는 거다 이거는. 아, 난 드립 커피가 먹고 싶은데. 근데 사실 뜨거운 커피는 뜨겁게 먹으면 커피 맛을 잘 모르겠단 말이야. 아, 여기 원두는 산페드로라는 도시에서 온 거라고 하네요. 아, 이 산페드로 어떻게 가보지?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아, 에스프레소 바 이런 데를 가볼까? 그러면 좀 더 맛있는 커피가 있지 않을까요? 근처에 에스프레소 바가 세 시 반에 시작하네. 그럼 세 시 반까지 기다려야겠다. 어우, 매연, 매연, 매연. 아, 다시. 지금 세 시 반이 돼서 어, 에스프레소 바가 있다는 곳으로 또 한번 찾아가 보고 있습니다. 아, 제대로 된 커피를 먹을 수 있겠지? 여기거든? 하, 오늘 아직 이 분 남았으니까 한 이 분 뒤에 열겠지? 오픈했다. 자, Hola, hola. 제대로 된 카페 왔네. <laughs> 후. Muchas gracias. 아, 드디어 제대로 된 커피를 마시네. 음, Huehuetenango에서 나온 커피라고 합니다. 제대로 된 hand drip을 마실 수 있게 됐어요. 아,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어우, 맛있어.
Go, go coffee.
아, before roasting.
Good coffee.
네, before roasting.
Yeah.
아, 아, 이제 거르는구나.
Caiga todo lo que es defecto.
Yeah.
방금 볶은 원두를 냄새 맡아보라고 줬는데 이거 그냥 씹어 먹어도 초콜릿 맛이 나. 음? 왜 안 쓰지? 음. 그 카페 주인한테 좀 물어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 Huehuetenango 근처가 이제 커피 생산지이기는 하지만 이 커피를 먹는 사람들 많이 없기 때문에 수요가 별로 없어서 커피를 마시러 잘 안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여기서 이제 Huehuetenango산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은 딱 세 군데밖에 없고 그 세 군데 중에 저기 하나, 저기 하나가 어, 아마 제일 맛있는 카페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리고 이제 커피 농장 투어를 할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할 수 없을 거라고 해서 그냥 원래 있던 도시로 돌아가야겠습니다. 익숙하죠? 하, 이동하고 원래는 사실 목적지가 또 파나하첼이라는 다른 도시였는데 오늘은 시간이 늦어서, 그리고 현지 사람들도 여덟 시 넘어서는 또 다른 버스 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안전하지 않은 여행지를 막 돌아다니는 것 같아서 사람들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저는 딱 원칙이 있습니다. 현지인들이 하지 말라는 건 안 합니다. 그래서 여덟 시라서 들어왔습니다. 숙소로. 어제 잤던 숙소로. 이럴 거면 가방 놔두고 갔지. 아, 그냥 숙박 이, 이, 이틀 하고 갔지. 어쨌든간 오늘의 결론, 과테말라에서는 과테말라 커피를 마시기가 힘들다 라는 거. 그러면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좀 더 맛있는 커피를 찾아서 좀 더 떠나보겠습니다. 콜롬비아 가면 더 맛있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케냐, 케냐도, 케냐에서는 케냐 에이를 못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예상은 했는데 진짜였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끝.